오른쪽.
벙커 들어간다.
저 벙커야?
네, 벙커 전.
벙커전. 맛있는 벙커전. 와, Good shot.
Good shot.
다 갔다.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야, 어프로치
아니야, 너무 많이.
와, Good shot.
Good shot.
아, 나 힘들어 가겠다.
편하게 쳤네.
오, good shot.
Good shot.
안 되나?
움직이면 안 돼.
이렇게 네?
아니.
난 이거는 안 먹은 것도 솔방울에 뭐 있는 거. 먹었는데요.
말해도 돼. 아, 그 뜻이야. 엄청 안 돼.
요 공이 여기 하나 있네.
차단하게라.
알았어요.
네네.
여기 100. 저 앞에 초록색 85, 80 보세요.
방향 좋다. 에, 엣지, 엣지. 그게 나을 수도 있다니.
아이고, 이건 나갔어.
골!
그래. 그래도 약간, 그지?
오, 그래도 언니 저 정도면 뭐. 아니, 안 죽으면 됐어. 사는 게 중요하더라고. <laughs>
맞다. 우리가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맞아. 야간은.
그렇게 하기로 하자. 그래. 우리는 그래 하기로 하자.
와, 이건 약간 땡기셨네. 괜찮으세요?
사는 게 중요하댔지. <laughs>
내려왔다.
네, 다 내려가요.
Good shot.
너무 봤구만.
Good
오, good
Good shot.
shot. Good shot, good shot.
shot.
아이고, 스트레이트로 잘 간다. 갑시다.
오, 팔이 좋다.
오.
오, 언니야, 저는 이게 니어다.
아, 니어도 있어?
언니야, 니 2,000원 주기로 했다.
2,000원 주기로 했어. <laughs>
부자 만들어보자.
오, nice.
니어 1순위. 오, 좋은데?
오.
아, 근데 쌌다.
아우, 열리면.
아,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벙커는 안 갔다니.
나가리, 일단 한 명 나가리.
우와, 잘.
그래도 숏 게임 좋아서 뭐 파.
오, 방향 좋다, 이것도.
니어, 붙어라, 니어. <laughs> 서라. 오, 진짜 니어.
와. 우와, 이게 조금.
약간 왼쪽. 그래도 on 되겠다. 아, 어이구, 언니야, 벙커 들어갈 뻔했었네.
벙커 안 들어갈 뻔했어. 아이고, 다행이다.
버디는 없어. 언니 기분만 내, 그냥.
너무 살살 쳤다.
야, 보디 1,000원.
알겠다?
3,000원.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알겠다.
니어 3,000원?
아니, 니어 2,000원에 버디 1,000원.
아니, 니어 2,000원, 보디 1,000원.
어, 그래 하자.
오케이.
Go go.
그러면 니어가 더 힘든 거야?
알지, 언니야. 두 개 다 힘들지.
두 개 다 힘들지.
아,
<laughs>
그리고 언니, 저는 파도 못하겠어?
그걸 노려?
저거 짧은 데를?
그걸 노려?
이 언니가 꼴자마자 자기가 대놓고 이리 말하면 안 된다고. 내가 됐을 때 이리 말하면은 우리가 또 좀.
난 준다 한다.
준다, 한다.
아이고, 언니야. 언니야,
그건 보고 가세요?
아니야,
어?
부자 되라.
언니야.
동생 앞에서 그러고 조용히 하고 있어.
준다 한다. 줄게.
아, 필요 없어. 지금 강혜가 후보다.
뭐야, 나도 멀지가 않는데.
어?
언니야, 아니다. 언니 그
아니, 내 거잖아.
네, 뒤에 약간 넘어가신 거예요.
아, 그래?
언니 왜 그래?
연락처럼.
와, 내 저리 많이 갔어?
근데 거기서 뭐.
100 같다 했잖아요, 제가.
그게 아니고 저기서 볼 때는 그게 안 멀어 보이더만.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캐디님 내 SP도 좀, 아, 퍼트로 할까?
티를 들었어야 되네, 티를.
퍼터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으세요? 그렇게 그 퍼터 영향도 별로 없으실 텐데. 저기 한 클럽 오른쪽 보실 거예요. 저 말뚝 저기 보이시죠?
한 컬러? 네네네네네.
말뚝 쪽 방향으로.
네네.
살짝 이쪽 있으실 거예요. 살짝. 아, 나이스.
아!
어.
마크에 일단 잠깐만 이 뽑기 하고 하자.
나 안 한대.
또 버리가고 될 수도 있잖아. 이건 우리는 빈철들이.
일단 뽑기.
오케이.
서입하네.
나 초록이.
네, 저런. 둘이 들어갔다. 어쩌고는 니한테네 보기 줄까 보기 주서 삐다.
파파.
어.
파보기.
<laughs> 언니야.
모모도 나는 6,000원 받을 게 있어.
니는 일단 우리 돈을 좀 줘보세요.
그래, 언니야. 일단은야, 좀 돈을 줘봐라. 우리 언니한테 줄기다. 아, 언니 다 가져가라, 그냥.
가라.
아니다, 나 내 손에 주라. 나 얘 처음 만지니까 주라.
자, 2,000원.
2,000원. 2,000원.
감사한 게 아니고 축하해.
아, 버디 뭐야 되는데.
언니 2,000원만 빼면 되고 있어.
자, 니어 2,000원. 아싸, 아싸, 축하해.
언니, 니요.
아싸, 뭐 또 안 되는 거 먹고 이거 돈 딸도 안 되겠어.
누가
아이가.
남자들이 우리 앞이라니까.
아이가 얘. 뭐이고?
그러니까 재미가 없다니까.
너무 심하다. 어떡하냐.
못 나가 힘들어. 다른 여자도 못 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래 땡기는 거야.
나도 옛날에 여기 왔을
파이브라
네.
때 엄청 길었는데 그 투어는 거의 안 됐는데.
아. 그러니까 저기서 치면 거리 짧은 사람들은 포온도 안 돼. 이 거리가.
네.
그러다 보니 이렇게 땡겨 놓은 거야.
그래도 너무 심하다.
장타들은 재미가 없지.
장타 이래도 그냥 좀 너무 심한가요?
안 맞게 먹고.
오.
와, 멋지다.
중앙?
지금 오늘 드라이버가 좀
또 그래.
안 죽으면 돼.
갈게요, 갈게요.
언니야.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Good shot!
자, 중앙.
와, 절기 언니.
아, 약하다.
오, 짧다.
잘 치셨는데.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게 조금 더 가야 되는구나.
No 오케이.
<laughs> 조금 더 밀어야 되네.
바로 보고요.
그 끝에 되냐, 약간 더 놓고.
아니, 모래가 많아.
아, 나이 잘 보셨는데.
마크. 아, 뭐.
지나가게 쳤는데 저
내가 버디 찬스. 나도 버디 찬스였는데.
이거 그냥 바로 보신 거예요?
네, 바로 본 거예요.
여기가 모래가 많았네. 그걸 감안하면 돼.
아, 약간.
언니!
약해, 주연아.
언니야, 우리 1,000원 굳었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엣지!
오.
혹시 모르니까 우선 어프로치 드릴게요.
네네.
오, nice on!
나이스, 나이스.
아, 그렇게 안 커요, 그렇게 안 커요.
와, 방향성 좋다.
붙었다. 오, 좋아. 오, 좋아. 아니야, 아니야.
Nice.
오.
On이야, on이야.
온이에요, 온이요.
일단 on이야.
오늘 퍼터가 안 돼. Good shot? 이게 니어다.
어찌 됐어?
야,
뭐?
굴러가 버렸어, 굴러가 버렸어.
근데 우리 공은 어디 있는 거야? 나 왼쪽으로. 벙커 쪽 그대로 갔다.
오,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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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버디!
나이스 버디.
버디!
이야!
어?
아, 맞다. 해저드.
해주도 안 깠다, 이가.
아, 해저드 버디. 그러니까 해저드 버디.
와!
너무 잘했다.
줄래?
어?
아니.
아니, 아니.
언니 조용히 해줘.
야, 진짜. 이게 이제 촬영 중.
저 지연이 버디 퍼터.
응. 버디 찬스. 근데 슬레발 또 쳐가지고 말이야.
야, 요리 넣어라, 요리.
아, 알겠죠.
아유.
아, 뭔데?
이리 오라니까 왜 열리냐고.
오케이, nice par.
이거는 바로 볼까?
나이스.
아, 아까워. <laughs> 어떡해.
앞에서 딱 섰겠다.